자, 삼백육십오 번입니다. 삼백육십오 번은 어, 선생님이 강조했던 아주 중요한 정수의 분류. 음, 정수의 분류. 선생님이 이거 뭐 그때 우스갯소리는 아니었고 약간 좀 진지하게 어, 러브스토리 이야기하면서 에, 이런 이야기 한 거죠. 자, 일단은 보면은 여기 보니까 십 이하의 자연수가 있는데 원소 개수가 네 개인 부분집합 이런 얘기를 했어. 그러면 여기에서 일단은 이 정수의 분류를 하기 전에 전체 경우의 수를 먼저 계산하자. 전체. 자, 전체의 경우의 수는 열 개의 원소 중에 네 개를 뽑으면은 예, 이게 전체가 되는 상황입니다. 육십오 번 <clears throat> 요거 계산하면 얼마냐? 전체를 계산하면은 이백십까지가 나오는 이런 상황이 일단은. 그리고 나서 이제 뭐라고 했냐면 그 네 개를 뽑을 건데 네 개 중에 세 개를 골라가지고 더하면 삼의 배수가 나오면 안 된다. 그런 소리예요. 삼의 배수가 나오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뭔가를 더해가지고 뭐가 되면 안 된다 이런 말이 붙으면 그때 사용하는 게 바로 정수의 분류입니다. 그러니까 삼의 배수가 아니다. 삼의 배수가 아니다라는 말을 붙어서 나오면은 정수의 분류를 삼의 배수의 기준으로 정수를 분류하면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나누면 되느냐? 삼으로 나눈 나머지를 가지고 정수를 분류하면 돼요. 오케이? 어떤 게 있냐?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하면 일 번 삼의 배수가 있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그러니까 삼의 배수라 그러면 안 되지. 삼, 아이고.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아, 나머지가 빵. 자, 삼으로 나눈 나머지. 이거 쓰는 게 힘들다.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일, 이. 이런 형태로 나누게 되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내가 잘 봐. 여기에서 이 그룹의 이름을 A라고 놓고 얘를 그룹의 이름을 B라고 놓고 얘를 C라고 놓게 되면은 삼의 배수는 일부터 십까지에서 뭐냐면 삼하고 육하고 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가 일이 되는 일, 사, 칠, 십 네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가 이가 되는 경우는 아, 이, 그 다음에 오, 팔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자, 여러분 내가 예전에 그 엠오디라 그래가지고 정수론에 대해서 좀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이 나머지가 영이고 나머지가 일이고 나머지가 이란 말이야. 그럼 삼의 배수를 판단하는 기준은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영이면 삼의 배수예요. 근데 얘는 세 개를 골라가지고 더하면은 삼의 배수가 아니어야 된다.
그럼 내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 어, 그거를 뭐 한번 보여주는 게 나아. 만약에 A에서 어, 세 개를 뽑고 어, 한 개는 B, C에서 뽑았다. 만약에 어. 그러면 어떻게 돼? A에서 세 개를 뽑았으니까 A에서 삼, 육, 구를 뽑았죠? 그 다음에 B, C 아무, 아무거나 그냥 뭐 일을 뽑았다. 이건 불가능하다는 얘기야. 왜? A에서 세 개를 뽑는 순간 이 세 개를 더하면 삼의 배수예요. 근데 삼의 배수가 되지 말라며. 네 개 중에 세 개를 아무거나 골라서 더했을 때 삼의 배수가 되지 말라 그랬는데 삼의 배수잖아. 왜 그런 거야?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영인 것들로만 세 개를 뽑았기 때문에. 왜? 얘는 하나만 골라도 삼의 배수기 때문에 나머지가 영이고요. 삼의 배수 하나만 골라도. 두 개 골라서 더해도 삼의 배수고 세 개 골라서 더해도 삼의 배수야. 나머지가 어차피 다 더해서 영이거든. 오케이? 그러니까 나머지 더했을 때 각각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더해졌을 때 나머지가 영이 아니어야 돼. 어쨌든 얘는 나머지가 영, 나머지가 영, 나머지가 영. 누구로 나눴을 때? 삼으로 나눴을 때. 지금 왜 내가 삼으로 나눈 거야? 삼의 배수인가 이런 걸로 물어본 거니까. 그래서 결론은 뭐예요? 불가능하니까 아, A에서 A에서는 세 개를 뽑으면 안 돼. 세 개 이상? 사실 뭐 하나, 이게 하나만 뽑는다 그러면 모르는데 어쨌든 세 개 뽑는 거니까 세 개 뽑으면 안 됨. 알았지? 어, 원래는 세 개 이상인데 세 개 뽑으면 안 돼. A에서 세 개 뽑으면. 그럼 A에서는 만약에 뽑는다 그러면 최대 몇 개까지? 두 개까지만. 선생님 아까 A 두 개만 뽑으면 더해서 삼의 배수라 그랬잖아요. 근데 두 개만 더할 게 아니라 세 개를 더할 거잖아. 세 개를 더할 거니까 얘네 둘만 더하면 삼의 배수인데 얘네 둘에다가 나머지 하나를 더하면 삼의 배수가 안 돼요. 삼, 육, 구, 일 더하면 십. 십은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일이니까 삼의 배수가 아니야. 어. 좀 어렵죠. 그러니까 어쨌든 A에서는 세 개를 뽑으면 안 되는 거고요. 만약에 B에서 세 개를 뽑잖아? B에서 세 개를 뽑고 한 개는 A 아니면 C에서 뽑는다. 만약에. 이래도 안 돼요. 왜냐하면 B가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일인 모임들인데 세 개를 더하잖아? 그럼 나머지가 일, 일, 일이 남아. 그럼 나머지끼리 더하면 삼이잖아요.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야. 나머지끼리 더해서 영 또는 삼의 배수이면은 그러면은 예, 이 조건에 맞지 않아요. 실제로 뽑아볼까? 세 개를 뽑았어. 일, 사, 칠.
아무거나 뽑아도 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뭐 C에서 팔 뽑았다. 그럼 벌써 이렇게 더하면은 삼의 배수예요. 어, 그래서 결론은 뭐냐? 결론은 B에서 B에서도 세 개, 원래 이상이라 그랬는데 A는 세 개밖에 없으니까 세 개 뽑으면 안 되는 거고 B는 세 개 이상 어, 뽑기 하면 안 된다. 네 개를 뽑아도 불가능한 거니까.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만약에, 마지막으로는 아니지, 만약에 자, C에서 그럼 세 개를 뽑으면 되냐? 안 돼요. C에서 세 개를 뽑고 한 개는 A, B. 그럼 되냐? 음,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얘 각각 나머지가 이씩인데 얘네 세 개를 더하는 순간 둘, 둘, 둘. 그럼 육이 돼. 나머지가 육이 되니까 그럼 또 삼의 배수예요. 그래서 이, 오, 팔 뽑고 뭐 나머지를 저 엉뚱한 곳에서 구를 뽑아도 구는 뭐 더 안 좋지만 구, 구, 구를 끼고 이렇게 세 개 뽑으면 삼의 배수가 안 되는데 지네들끼리 이렇게 뽑아서 더하면 삼의 배수가 돼요. 그럼 십오잖아. 삼의 배수잖아. 각각이 나머지, 어? 삼으로 나눈 나머지로 변환했을 때 우리 이거 비슷한 거 배웠다. 앞쪽에서 우리 이런 거 배웠잖아. 아홉 개 칸 해가지고 이, 사, 뭐 팔, 십육 이런 거 할 때도 이거 비슷하게 했다고. 정수의 분류. 근데 요즘 스타일은 아니에요. 근데 요즘 스타일이네. 아, 죄송합니다. 이천이십 년이네요. 최신이네요. 작년 거네요. 공부합시다. 그래서 어쨌거나 뭐야? 어, C에서도 세 개를 뽑으면 안 돼. 그 이유가 얘네 각각 나머지가 이인데 나머지들의 합이 삼의 배수가 안 돼야 돼요. 근데 둘, 둘, 둘 더하면 육이니까 나머지 합이 육이니까 그럼 삼의 배수라서 안 된다. 그래서 C에서 세 개 뽑으면 안 돼. 음. 두 개는 뽑아도 돼. 어, 왜? 두 개 뽑아봐야 나머지 합이 둘, 둘. 그럼 사잖아. 그러면은 삼의 배수가 아니야. 근데 얘는 왜 두 개만 뽑아도 삼의 배수야? 얘 나머지 영, 영. 두 개 더하면 영. 나머지끼리 합이 영 또는 삼의 배수이면 어, 더하면은 삼의 배수가 돼요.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거는 뭐야? 아, 나머지로 생각을 해야 되는구나. 오케이? 자, 내가 예를 들어 줄 테니까 또 어쨌든 그래서 A에서 세 개 뽑으면 안 되고 B에서도 세 개 이상 뽑으면 안 되고 C에서도 세 개 이상 뽑으면 안 돼. 그러면 각각 각각 A, B, C 각각 최대 몇 개씩 선택 가능하냐면 두 개 선택이 가능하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주고 연습 게임을 좀 더 해주고 나서 마무리를 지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쫄지 말고 일단 필기 정리.
자, 연습 게임 해보자. 연습 게임. 여기 있는 숫자들 중에 세 개를 골라서 삼의 배수가 안 나오게 한번 도전할 건데 나오게도 한번 보여줄 거야. 나오게도. 잘 봐. 더 하자. 나 여기 있는 거 하나씩 고를래. A에서 하나, B에서 하나, C에서 하나. 한번 골라볼게. A에서 하나, B에서 하나, C에서 하나만큼 이렇게 섞어볼게. 자, 섞어보자. 그럼 어떻게 되나? 잘 보세요. A 아무거나 하나 골라. 나 구 할래. 그럼 더해. B에서 하나 골라. 나 사 할래. C에서 골라. 나 오 할래. 자, 더하잖아요? 얘는 삼의 배수예요. 왜 삼의 배수냐? 처음 거가 나머지가 얼마야? 나머지가 영이고 삼으로 나눈 나머지, 어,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사는 일이었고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얘는 얼마였어? 이였잖아. 그러면 이렇게 했는데 우연히 나머지끼리 더하니까 삼의 배수야. 그지? 그러니까 이런, 에이, 이런 거 뽑으면 안 된다고. 삼의 배수잖아. 그러면 우리가 알, 알았네. 뭐 여기서 세 개를 뽑아도 안 되고 각각 따로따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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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뽑아도 안 돼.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거 하나 하나 하나가 모이는 순간 삼의 배수야. 그럼 우리는 뭐야? 아, 결론을 내리면 음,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예를 들어 이거 예를 들고 마무리하기로 했지? 자, 봐봐. A에서 두 개, B에서 두 개를 뽑잖아? 그러면은 정답이 나와요. 왜? 자, A에서 두 개를 뽑아. A에서 두 개를 뽑으면 뭐 삼, 육 뽑고 B에서 두 개를 뽑으면 사하고 칠을 뽑았다 하자. 여기서 이제 세 개를 골라야 되는데 나머지를 생각해봐. 나머지. 자, 나머지. 얘 나머지 삼으로 나눈 나머지 영, 얘도 영, 일, 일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그럼 이거 세 개 아무거나 골라서 세 개를 골라. 나머지끼리 골라가지고 더하면 삼의 배수 되는 게 있어 없어? 없어요. 일, 영, 영, 일. 삼의 배수 아니잖아. 더해도 일이나 일이잖아. 그지? 영, 일, 일, 이잖아. 안 돼. 끝났지 뭐. 그지? 아, 얘는 아무리 세 개를 끄집어내서 더해도 일 아니면 이밖에 안 되는 녀석이니까 삼의 배수가 나올 수가 없구나. 이렇게 되는 거지. 좀 이해가 됐으면 좋겠는데. 음. 그럼 결론은 뭐냐? 세 개의 꾸러미에서 골고루 고르면 안 되고 두 개의 꾸러미만 골라서 네 개를 뽑아야 되니까 두 개의 꾸러미만 고를 건데 세 개를 뽑으면 안 되니까 둘둘 뽑는 게 베스트구나. 이렇게 정답이 되는 거지. 자, 마무리 해줄 테니까 일단 요것도 필기. 자, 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최종 정답을 알았어요. 어, 세 개 꾸러미에서 골고루 뽑으면 안 되고 한 꾸러미에서 세 개 이상 뽑으면 안 돼. 그럼 뭐냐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A에서 두 개, B에서 두 개. 오케이? A에서 두 개, C에서 두 개. 그 다음 마지막으로 B에서 두 개, C에서 두 개. 이렇게 하면은 삼의 배수가 안 나오는 정답이 나옵니다. 그럼 이 일 번의 경우는 어떤 경우가 나와? 둘둘인데 세 개 중에 두 개. 아이고. 자, 세 개 중에 두 개 곱하기 B 네 개 중에 두 개. 그럼 B, A 또 이거 세 개 중에 두 개, 세 개 중에 두 개. 얘는 네 개 중에 두 개, 세 개 중에 두 개. 됐죠? 그러면 이게 육, 삼, 열여덟, 구, 열여덟 이렇게 경우가 나오는 거야. 이게 총 얼마야? <clears throat> 서른여섯, 이게 마흔다섯 가지의 경우가 나오거든요. 전체의 경우는 얼마였어? 전체의 경우는 이백십 가지였죠. 그래서 정답이 뭐가 되냐? 이백십 분의 사십오. 됐지? 그러면 칠십 분의 십오. 그러면은 십사 분의 삼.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십사 분의 삼. 일 번? 네. 아무튼 결론은 뭐였다? 아, 정수의 분류는 그냥 숫자로 보는 게 아니라 나머지로 변환을 해서 보는 것이고, 삼의 배수니까 삼으로 나눈 나머지를 했었던 것이고, 뭐 대부분이 삼의 배수가 제일 유명하거든요. 어. 그래서 왜냐면 오의 배수 그러면 너무 종류가 많으니까 요 삼의 배수로 나누는 정수의 분류만큼은 두 번, 세 번 반복을 좀 해주자. 알았지? 어. 잘 안 되면 선생님한테 가져오세요. 정리.